어, 깨워서 근신하여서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묵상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삶으로 드리는, 말씀의 삶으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아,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그때에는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여라. 들에 있는 사람은 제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서지 말아라. 그 날에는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는 딸들이 불행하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그 환란이 환란이 닥칠 것인데 그런 환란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뒤부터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 그 날들을 줄여주지 않으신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주께서 뽑으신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줄여주신다. 그때에 누가 너희에게 보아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아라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아라. 거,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 표징들과 기적들을 행하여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선택받은 사람들을 홀리려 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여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아멘. 오늘도 어제 이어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내가 들어야 할 말씀 그리고 붙잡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트에 있는 비전 신앙을 같이 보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연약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그저 연약할 뿐입니다. 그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분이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우리를 창조하셔서 그 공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 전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 창조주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상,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나라로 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은 때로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 그때 가져야 될 마음은 그분의 공의로우심, 그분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어느 때든지 믿음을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제부터 해서 어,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시는 부분을 봅니다. 그 이스라엘 멸망을 보는 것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 그 소명과 사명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지 못할 때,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때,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나타내고 모든 하나님의 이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 가운데 사용되지 못할 때, 쓰임받지 못할 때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봐야 합니다. 근데 그 멸망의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또한 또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환난을 넘어 승리를 주신다는 것. 그래서 마가복음 다음 우리 묵상할 것이 요한계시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한계시록에는 그 환난을 넘어가야 할 때를 묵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결론은요, 결론은 하나님 나라 새하늘 새 땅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한 그 마지막 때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한 장 더 앞으로 넘어가세요. 어제 묵상한 것 우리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예수께서 올리브 산에서 성전을 마주보고 앉아 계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따로 예수께 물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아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겠다. 로마를 통해서, 로마에 의해서 철저하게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올바로 응답하지 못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무너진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일들이 일어날 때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징조에 대한 부분들을 제자들이 물었고 그 징조에 대한 부분들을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해 주셨고 오늘까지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 절을 보면 오 절, 오 절, 그 오 절 후반부에 보면 조심하여라라고 하는 경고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마지막 때, 종말의 때 조심하여라. 근데 오늘 본문 그 이십삼 절에도 어, 그 이십오 절로 시작한 말씀이 이십삼 절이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조심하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 개역개정에는 근신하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신하여, 조심하여라. 종말의 때가 되니 이러한 징조들이 일어나니 근심하고 조심하여 깨어서 그 믿음을 지키기, 그 생명의 믿음을 지키는 것에서 어, 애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미혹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우리 이십삼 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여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무엇을 말씀해 주신다는 것인가요? 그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 어떠한 징조들, 어떠한 미혹과 어떠한 악한 세력들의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미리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알고 준비하고 근신하여 깨어서 조심하여 주님 앞에 그 믿음을, 생명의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하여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어떠한 것들이 징조가 일어나고 또한 또 어떠한 것에서 근신하여 깨어서 있어야 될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마-, 오늘 말씀 한 장 넘어가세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들은 깨달아라. 그때에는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여라. 네. 사실 마지막 때를 주님께서 어느 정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잘 균형 있게 해석해서 잘 우리의 신앙 가운데 그것을 옳게 유익하게 하는 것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그 말씀을 푸는 자가 너무나도 극단적으로 해서 현실을 현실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미혹하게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어, 이장림 씨라든지 그런 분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이루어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마지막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 현재 안에서 충실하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그 부르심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빼어놓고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 마지막 어떻게 되어질 그 징조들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현재에 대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미혹하게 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래서 말씀을 맡은 자 그것에 대해서 오해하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어떻게 보면 성도들이나 그것이 사람들을 더 이끌어가기에 급작스러운 어떤 열매들이 맺혀지거든요. 그것에 대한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사람이 사람을 깨려고 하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굉장히 경계돼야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말씀 안에서도 그 마지막 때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시고 경계하고 경계하게 하시고 근신하고 조심하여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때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니까 그것 또한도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 가운데 묵시적인 말씀 가운데 인용하셔서 말씀하신 것이고 또 그것을 풀어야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쉽진 않지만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있으니까 함께 나누겠습니다. 황폐하는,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고 말씀하시죠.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가 바로 그때가 바로 종말의 때라는 거예요. 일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이 종말이, 예루살렘 성이 그 성전이 철저하게 무너지는, 예루살렘 성이 철저하게 무너지는 때, 그 첫 번째인 종말이 이루어진 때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마지막 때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서지 못할 곳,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지 못할 곳. 서지 못할 곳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전. 서지 못할 곳, 다른 말을 말하면 거룩한 성소가 있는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거룩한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곳, 그곳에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거하시는 그 장소, 그 임재의 장소라고 쓰여지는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고 멸망할 때, 마치 남유다가 멸망한 그때처럼 이방인의 잘못되어진 그 이방인의 그런 신전에 쓰여지는 그런 물건들, 이방신의 우상의 모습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서야 되는 그 성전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요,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가장 치욕스럽게 여겼어요. 가장 황망하게 되어진 것이죠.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다니엘이 어, 다니엘을 묵시라고 하거든요. 다니엘이 예언을 합니다. 어떤 예언이냐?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예언한 것이죠. 그 멸망할 때 성소의 견고한 성소 곧 견고한 곳, 거룩한 곳에 이방의 신상들이 서지는, 더럽혀지는 일들이, 가증스러운 것이 거룩한 곳에서는 그런 황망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실제적으로 주전 백육십칠 년이라고 할 때 시리아 왕 안티오커스라고 하는 왕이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을 헐어버리고 거기에 이방 신상을 세웠어요. 그리고 로마 군대가 이제는 제우스의 제단을 그곳에 세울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이방의 신들이, 이방 신에 사용되었던 그런 가증한 것들이 예루살렘 그 성전에 무너지고 무너지는 그때를 유대인들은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치욕적인 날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살아가야 될 우리 또한도, 소명을 가진 우리 또한도 이 시대 가운데 그와 같은 마지막 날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고 해서 좋은 교회가 아니죠. 지금 하나님의 교회는 이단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 이름을 가지고 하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교회에 많은 기존 교대, 교단의 교, 교단의 교회들이, 그 교회 건물들이 넘어가는 거 아세요? 지금 우리 주위에도 많아요. 지금 청천동에도 있어요. 잘 되어져 갔던, 그래서 잘 건물 예배당을 하고 함께 공동체로 세웠던 그, 그 예배당이 이단, 이, 이방, 이, 이단에 넘어가고 간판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곳으로 넘어가고, 그러한 일들이 지금 우리 시대 가운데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가장 치욕스러운 일들이 때로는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 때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따 말씀을 보겠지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그때가 되면 사실은 예루살렘은 거의 로마 군정이 멸망된 때죠. 이미 피하기도 힘든 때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가로에 있는 말씀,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이렇게 하고 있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읽는 사람은 깨달으라고 하는 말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의 말씀하고 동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귀 있는 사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떤 말씀입니까? 그때 그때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여라는 거예요. 산으로 도망하여라. 여기에서 또 우리가 해석을 좀 해야 합니다. 이 산은 어떠한 산일까? 이미 일차적으로 그 성소가 무너질 때 도망하는 것은 거의 힘든 때라고 이제 현실적으로는 보지만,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상징적으로는 거룩한 하나님의 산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산으로 도망하여라. 그리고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시는 것에서는 조금 부정적이지만 긴급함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우리 십육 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내려오지도 말고 제 집 안에서 무엇을 꺼내려고 들어가지도 말아라. 들에 있는 사람은 제 겉옷을 가지고 뒤로 돌아서지 말아라. 그 종말의 때에는 긴급하다는 거예요. 로마 병사들이 지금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전 안으로 들어와 그 성전의 모든 것을 회파할 것이에요. 뒤돌아볼 시간이 없어요. 지붕에 있는 사람은 내려오지도 말고 내려올 수 있는 시간도 없다는 것이에요. 집 안에 있는 사람은 무엇을 꺼내려고 하지도 말고 뒤로 떠내려고 들어가지도 말아라. 들에 있는 사람은 그 들에서 일할 때는 겉옷을 벗어놓고 그리고 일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날 때, 이 마지막 종말의 때는 그것을 꺼내, 그것을 가질러, 저녁에는 추운 기후니까 그 정도도 하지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긴박하다는 것이죠. 긴박하다. 십칠 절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임신한 여자들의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은 불행하다. 네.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힘든, 다 힘들지만 가장 힘든 그, 그 그룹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들, 그리고 젖딸, 젖먹이 아이를 갖고 있는 여인들. 먹을 것도 없고 피할 것도 없고 어려운 것이죠. 힘든 것이죠. 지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더 불행이 가중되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 마치 전쟁과 같은 그때, 종말의 때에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그날에 환난이 닥칠 것인데 그런 환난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뒤로부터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네. 결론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이따 볼 텐데 그 환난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환난, 어, 신학자들은 그것을 대환란이라고 봅니다. 어, 근데 그런 부분들도 잘 해석을 해야 하는데 분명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의 마지막 새벽 미명이 더 어두운 것처럼 마지막 주님이 오실 그날에 더 많은 환난들과 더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창조로부터 지금까지 다시 없는 큰 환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환난 가운데 우리는 음, 어떠한 징조들이 더 있고 그 징조 가운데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더 진중하게 진지하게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환난 속에 일어나는 현상이 어떤 것, 또 하나 어떤 것이 있냐면 진리를 찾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진리를 찾기가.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 누가 너에게 보아라 그리스도가 여기에 있다, 보아라 그리스도가 저기에 있다 하더라도 믿지 말아라. 그 환난의 때 만약에 그러니까 그 환난의 때 진리가 더욱더 잘 보이면 예, 덜 힘들 거예요. 그 진리를 찾아서 힘내어 믿음으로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그 환난의 때에는요, 물론 여러 가지 육체적인 어려움도 말씀하시니까 있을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진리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메시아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거짓된 그리스도가 더 많이 일어나고 메시아가 더 많이 일어나고 메시아라고 하는 자칭하는 메시아가 일어나고 그래서 생명으로 나아갈 길이 희박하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 표징들과 거짓들을 행하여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선택받은 사람들을 홀리려 할 것이다. 할 수만 있으면 선택받은 사람들을 미혹해 하고 넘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생명의 믿음, 생명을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누가요? 거짓 그리스도인, 거짓 예언자들, 요즘으로 말하면 거짓 목회자들. 거짓 그리스도인과 거짓 목회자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들이 그냥 있는 것도 아니에요. 표징들도 이적들도 기적들도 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들이 얼마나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것에 그냥 눈에 보이는 것 그것으로 넘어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그러나 종말은, 지금도 우리가 종말은 이단의 끝이 망하는 것을 보잖아요. 그런데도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것을 계속적으로 넘어가고 있는, 신천지는 기존 신자들만 지금 공격을 한다고 하죠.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으니까 그냥 조금의 미혹 그런 모습들만 보여도 넘어가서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 오히려 선택받은 사람들을 더 넘어뜨리게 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요즘 우리의 시대를 보면 너무나 분명히 알 수 있잖아요. 거짓 그리스도인, 거짓 예언자들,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선택받은 사람들을 오히려 더 큰 표적과 기적으로 미혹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예루살렘 성전은 철저하게 무너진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면서 이 시대 가운데 새 예루살렘, 영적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서야 하는지를 분명히 깨어서 있어야 한다라고 경고도 해주시고 또한 권면도 해주시고 조심 근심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할 때예요. 우리 이십삼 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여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그 시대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시대 가운데, 그 종말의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미혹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여 근신하여 깨어서 주님 앞에 설 저희, 저희만 되어야 합니다. 악한 시대 가운데 견디고 인내하여 무너지지 않도록, 그러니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자리로 끊임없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기도는, 예배는 선택이 아닙니다. 이 환난의 시대 가운데, 마지막 시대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붙잡고 행해야 하는 삶의 모습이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영적인 싸움이 지금도 숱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데 그 영적인 삶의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영적인 시대 가운데 싸움 가운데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미혹될 수밖에 없고 눈에 보이는 것, 세상의 것들에 넘어지고 쓰러져 우리의 생명도 위태하고 우리의 소중한 영혼도 주님 앞으로 인도하지 못하는, 마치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시대 가운데 또다시 가는 그 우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먼저, 그리고 우리가 사십 일 기도로 나아갈 텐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 이 마지막 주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백성으로서 변화되어져서 시대를 알고 그 시대 가운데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또 다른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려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다 그리고 사십 일에 하나님의 변화의 시간, 상징을 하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성령의 세례와 기름을 부어주셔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어제와